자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튜브 친구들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치직에서 섀도우버스 방송하고 있는 윈터클라우드예요. 반갑습니다. 한국 공식대회 해설이고요. 자, 아무튼 이제 다름이 아니라 어, 제이 탄 카드팩 진화하는 무한 이제 발표가 되면서 다음 주 십칠 일 목요일에 카드팩이 발매가 되는데요. 충격적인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좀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서 어, 이거는 좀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엘프 레전드 카드가 이제 공개가 됐는데요. 휘감는 밀림 리마가라는 카드입니다. 자, 출격으로 상대방 전장에서 추종자 두 장을 선택해서 턴 종료까지 그 추종자에게 추종자나 리더 공격 불가를 갖는다. 락 효과를 부여하는데요. 자, 이 친구의 메인 효과는요, 락도 락인데 이 초진화시 효과가 아주 아주 파격적입니다. 이게 뭔 소리냐? 자, 상대방 전장에서 추종자 두 장을 선택해서 턴 종료 시에 내 리더에게 피해 일, 이 추종자에게 피해 이를 갖는다인데, 턴 종료 시가 뭐죠? 영어로 each turn이거든요. 내 턴의 종료에도 발동하고 상대방의 턴 종료에도 발동이 됩니다. 이 뜻이 뭐냐? 상대방의 추종자가 체력이 조금 높거나 초진화시, 초진화한 추종자라고 봤을 때 이 리마가의, 리마가의 초진화시 효과로 번딜을 최소 육 딜 이상 넣을 수 있어요. 한 턴을 확실하게 묶으면서 명치에 번딜을 엄청 세게 넣을 수 있거든요. 이게 뭔 뜻이냐면은 이 초진화시 추종자 같은 경우에는 내 턴에는 피해의 면역을, 면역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추종자에게 피해 이를 주는 게 체력이 낮은 추종자는 이게 박살이 나면서 더 이상 피해를 주지 못하게 되잖아요, 내 리더에게. 근데 올리비에 같이 동시에 두 개를 초진화시킨다고 하면은 체력이 뭐 기본 사, 기본 오가 되는데, 그죠? 이 리마가의 번딜 효과를 최소 두 번, 세 번을 받게 되거든요. 리마가를 쓴 턴의 종료에 데미지를 이 받고요. 그리고 상대방의 턴 종료에 또 이제 두 명이니까 리더에게 피해를 이 받고요. 돌아오는 내 턴의 종료에 또 상대방 필드에 있는 이 초진화시 뭐 친구들, 아니면은 체력이 높은 화염의 파괴자 같은 친구들이 또 명치에 딜이 들어가면서 최소 육 데미지, 칠 데미지 이상을 볼 수 있는 그냥 초진화 하드 카운터 카드가 나왔어요. 말이 안 돼요. 말이 안 돼, 말이 안 돼. 그래서 이제 이 카드 말고도 지금 이제 리노세우스 지원 카드가 이제 이 코스트 이제 주문 카드가 있거든요. 엘프 카드를 융합시킬 수 있는 주문 카드인데 카드를 뽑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손패 관리도 시켜주면서 중후반 필드 싸움은 락과 함께 강력한 번딜 효과가도 부여하는 이 말도 안 되는 리마가라는 카드가 나오면서 리노세우스가 그냥 말도 안 되게 세질 것 같다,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급하게 좀 방송을 켰고요.
얘가 제가 봤을 때 엘프의 위상을 좀 더 높여놓지 않을까. 얘 때문에 좀 더 중후반 파워 싸움이 훨씬 더 세지지 않을까. 안타까운 점은 이제 진화하는 카드 게임인데 대놓고 올리비에 같은 강력한 초진화 카운터를, 아, 초진화 추종자를 좀 카운터 치는 효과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불쾌한 효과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반대로 이제 체력이 육 이상인 화염의 파괴자, 그리고 쿠온, 그리고 제노 이런 친구들도 최소 세 턴을 묶어놓을 수 있거든요. 세 턴, 하나 둘 셋 가서 최소 이제 삼 데미지에서 육 데미지 이런 식으로 이제 데미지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리노세오스 킬각을 잡기에도 굉장히 좋다라고 이제 언급을 드리면서, 앞으로도 어떤 카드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카드 굉장히 위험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음 주 십칠 일에 신규 카드팩이 발매가 되는데요. 앞으로 어떤 카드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일단 엘프는 초반에도 강하고요, 중반에도 강하고요, 후반에는 더욱 강한 만능 덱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많이 별로도요. 예, 이게 두 번째 팩부터 이런 식으로 이제 카드가 나오면 안 되는데 좀 굉장히 위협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의견 있으시면 댓글에, 어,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전 가볼게요. 안녕.